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 공포게임인 조용해지세요를 해볼 거예요. 오늘은 제 친구들과 함께 하는데요. 한 명은 지금 안 왔어요. 한 명은 게임을 하면 올 거예요. 이 무시무시한 공포게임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들 게임이 시작한 것 같은데요. 아, 실패했는데 나 또 실패하면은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아요. 승우야, 아니, 친구야, 우리가 할 수 있을까? 가보자. 몸을 사리면서 일단 부엌에 있는 것 같고.
I know you're here.
뭐가 병이 있거든요.
Keep running! Come here!
잠깐만요, 왔어요.
Don't run away from me!
지금.
Come here!
Don't run away from me. 지금 다 오거든요. 지금 너무 무서워요. 친구들 살아있을지 모르겠는데.
Keep running! Gotcha! What was that?
지금 제 친구 죽은 것 같거든요.
Where did you go?
제 친구가 살아있.
I heard you! Come here!
잠깐만요. 아,
What was that?
아니야. 이거 이럴 바에는 친구부터 살릴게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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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Run.
Nowhere to run.
Run. 뛰어. 살았다.
You have nowhere to run. You have nowhere to run. <laughs> Come here. Gotcha.
아.
You have nowhere to run.
아, 친구가 계속 움직여. 아,
You deserve. Come here. Where did you go?
네. 저희 둘 다 죽었어요.
I heard you.
지금 다 살았어요. 자, 조심해요.
I heard that. Keep running.
아니, 얘네 벽을 뚫고, 얘네 벽을 뚫어요, 그냥.
You have nowhere to run. Gotcha.
이 이상한 뭔가 괴물인지 아저씨인지 모르겠는.
You have nowhere to run.
친구 살렸습니다. 또 죽었어요. 아, 지금 죽을 것 같아요.
You have nowhere to run.
저 살아있나요?
Keep running. I heard that.
아, 잠깐만요.
Keep running. You have nowhere to run.
또 죽었다. 이 게임 너무 무서워요.
Where did you go?
머더 미스테리는 약간 어제 했던 저번 영상 머더 미스테리는 좀 귀여우면서 무서운데 이건 엄청 그냥 무서워요. 친구가 저를 살려주겠죠? 친구가 저를 살려줄 거예요. 오, 살렸어요. 자, 이제부터 진짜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무서운데요, 이거 지금? 저 오금이 마렵다, 진짜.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여기 잠수 탈 수 있네요. 아, 일단 빨리 나갑시다. 아, 제 친구 자꾸 저기서 숨어있어요. 야, 나와, 친구. 빨리 나와. 까꿍. 빨리 나와! 자, 일단 저는 가만히 좀 있겠습니다. 아니, 제 친구 이거 안 나가요. 그럼 저 그럼 뛰어버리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자동으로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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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Don't run away from me.
안 돼. 내가 죽었어.
You have nowhere to run.
친구가 저를 살려주나요?
Don't run away from me.
살았어요, 살았어요. 근데 제가 또, 친구가 또 죽었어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I heard you.
잠깐만요. 아, 친구 또 살렸어요.
Here.
아니, 이 슬렌더맨,
Next time, shut your mouth. Come here.
친구가 저를 또 살려줄 거예요.
Don't run away from From me.
아닌가? 아니, 내가 살았구나.
Keep running.
도망쳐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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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Deserve.
액, 왜?
Gotcha.
살려줘, 친구야.
Keep running. Gotcha.
저희 둘 다 죽은 것 같아요.
Where did you go?
지금 친구가 또 살았거든요. 저도 살았어요.
Come here.
아이고, 저 괴물이 또 왔네요.
You have nowhere to run.
이번에는 제가 영정사진을 가져보겠습니다.
Keep running.
큰 아저씨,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요, 봐주세요.
You have nowhere to run. Next time, shut your mouth. Where did you go?
내가 죽다니. 내가 죽다니.
I heard that. What was that?
친구가 나를 살려줄 거라 믿습니다.
Where did you go?
제발 살려줘.
Come here.
살려줘.
Come here.
친구야. 친구야.
I heard you.
나를 살려달라게.
Come here. You get what you deserve.
얘가 문을 안 열어도 되거든요.
Next time, shut your mouth.
잠깐만요.
What was that? Where did you go? You have nowhere to run. What was that?
살렸어요, 살렸어요.
Come here.
네. 아, 자, 숨을게요.
Come here.
지금 너무 무서운데.
Keep running.
아, 친구는 또,
Keep running.
아,
You get what you deserve.
네. 끝.
Next time, shut your mouth.
제가 죽었어요.
I heard that.
왜, 저도, 친구가 죽었어요. 저도 죽겠네요.
I heard that.
박치기, 박치기, 나 살려줘, 살려줘.
I heard that.
키 큰 아저씨, 나 좀 살려달라고.
안 돼, 죽어버렸네요. 이쯤에서 끝나기는 솔직히 좀 아쉽거든요. 이쯤에서 끝나는 거는 저는 아쉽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원군을 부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